너 그거 아냐?
폭력은 원래 강한 자들의 언어였습니다. 하지만 약한 자는 살아남기 위해 그 언어를 배웠습니다. 그리고 완전히 새로운 방식으로 되돌려 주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약한 영웅 클래스 원. 약한 영웅은 동명의 인기 웹툰을 원작으로 만들어진 학원 액션 드라마입니다. 이 작품은 상위 일 퍼센트 최우수 고교생인 연시은의 이야기로 정글과도 같은 고교 남학생들 세계에서 살아남기 위해 그리고 친구들과의 우정을 지켜내기 위해 싸우는 소년의 이야기입니다. 약한 영웅 클래스 원이 시은, 수호, 범석 이 세 친구와 영빈 및 가출팸 멤버들 간 대립구도를 그렸다면, 약한 영웅 클래스 투에서는 시은이 전학간 은장고에서 벌어지는 더 조직적이고 악랄한 일진연합에 맞서는 시은, 박후, 현탁 그리고 준태의 생존기를 보여줍니다.
기습적으로 선빵 치는 건.
약한 영웅은 공부를 잘하지만 정당한 명분이 있을 때 방어를 위해 싸움도 잘하는 소년, 그리고 그 소년을 둘러싼 치열한 심리전과 감정의 균열을 섬세하게 그려냈습니다.
내가 부탁했잖아. 그만하라고.
그러나 외로움과 열등감에 휩싸인 범석의 배신으로 수호는 코마에 빠지게 되고 이 일로 범석은 해외로 유학을 떠나고 시은은 다른 고등학교로 강제 전학을 가게 되면서 약한 영웅 클래스 원은 막을 내렸습니다. 이미 약한 영웅 클래스 원에서 지리는 눈빛 연기와 손에 땀을 쥐게 만드는 생생한 액션 연기로 대중을 사로잡은 배우 박지훈. 당시 클래스 원의 감독님께선 멀리서 보면 푸른 봄이라는 작품 내 정면 클로즈업 샷에 담긴 박지훈 배우의 강렬한 눈빛에 매료되어 박지훈을 주인공으로 캐스팅하게 되었다고 밝힌 바 있죠.
신인 남우상.
연시은을 성공적으로 연기한 박지훈은 이천이십삼 년 청룡어워즈에서 신인 남우상을 수상했습니다.
약한 영웅 클래스 원 박지훈.
그는 자발적 아웃사이더 모범생 연시은 역을 맡아 강렬한 눈빛 연기와 고난도 액션 연기를 선보이며 박지훈의 재발견이라는 평을.
클래스 투는 공개되기도 전부터 수많은 대중의 기대를 받았습니다. 클래스 원이 웨이브에서 공개되었던 것과 달리 클래스 투가 넷플릭스와 함께한다는 소식이 들리자마자 팬들과 매스컴은 약한 영웅 투를 넷플릭스 입양아, 넷플릭스 효자로 부르며 환호했습니다.
선은 넘지 마시고.
보통의 학원가 액션물과는 차원이 다른 강렬하고 리얼한 액션과 감동을 선사하고 대중을 열광시켰던 약한 영웅 클래스 원이
선 넘지 말라고.
한층 스케일을 키워서 넷플릭스와 함께 사월 이십오일에 돌아왔습니다. 약한 영웅 클래스 투는 공개 이후 단 삼 일 만에 플릭스 패트롤 글로벌 티비쇼 부문 이 위에 오르며 한국은 물론 일본, 멕시코, 태국 등 서른두 개국에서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약한 영웅 클래스 투는 단순한 속편이 아닙니다. 이 작품은 친구를 위해 폭력에 맞섰으나 끝내 친구를 지켜내지 못한 한 소년이 더는 친구를 잃지 않기 위해 스스로 지옥 속으로 들어가는 이야기입니다. 모범생 연시은 박지훈은 죄책감이라는 트라우마를 안고 은장고에 전학을 오지만 그곳에는 더 잔혹한 폭력과 더 뿌리 깊은 권력이 기다리고 있었죠. 약한 영웅 클래스 투 원작에서 살짝 변형된 인물 구성 그리고 인물 해석, 좀 더 현실적인 접근을 가능케 하고 몰입감을 더했습니다.
유수빈 씨 같은 경우에는 감독님이랑 형제 관계이기 때문에.
제작 발표에서 밝혔듯이 클래스 투의 감독은 효만 역으로 캐스팅된 유수빈 배우의 친형입니다. 오히려 친형의 작품이라 혹여 부족한 연기로 작품에 누를 끼칠까 걱정돼요. 처음에는 캐스팅 제의를 거절했었다는 독특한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습니다만 유수빈 배우의 찰진 연기가 작품의 완성도에 상당 부분 기여했다고 생각됩니다.
바쿠가 우리를 다
이번 시즌에서 연시은은 새로운 동료들과 함께합니다. 박후민, 고현탁, 서준태. 하지만 적들 역시 훨씬 더 강력해졌습니다. 금성재, 나백진, 최효만, 은장고 전체를 장악한 절대 권력.
소속돼 있는 일진 연합이 있는데 조폭처럼 활동한다고 하더라고.
이 작품은 싸움의 기술보다 그 이면의 감정을 이야기합니다. 그들에게 폭력은 단지 액션의 도구가 아닌 관계, 심조를 드러내는 방식이었습니다. 웹툰과 드라마는 같은 뿌리에서 출발했지만 다른 색깔을 지녔습니다. 웹툰의 연시은은 감정을 드러내지 않는 냉정한 인물이었고 드라마에서는 그 감정의 결을 더 깊고 현실감 있게 확장했습니다. 드라마는 원작의 틀을 존중하면서 인물의 감정선과 현실성을 극대화한 좋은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을 걸고 싸워야 하는 마지막 전쟁. 지켜야 할 사람들, 끝내야 할 과거, 그리고 감당해야 할 죄책감.
내가 다 죽여버릴 거야.
거거든.
이번엔 진짜로 끝내야만 합니다.
선 넘지 말라고.
누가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약한영웅 Class 투. 지금 바로 넷플릭스에서 감상하세요.